계곡 불법시설물 정비, 경기북부 예산폭탄의 명분. 날씨가 아직 춥지만 계곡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성남시에서 오래 거주하신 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 남한산성 계곡 평상에서 닭죽을 드셔보셨을 겁니다. 저도 계곡을 좋아해서 변호사 시절부터 자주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남시장이 된 후 하천은 전부 국가나 지방정부 소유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업 형태를 가만히 지켜보니 계곡이 식당 주인분들의 소유인 양 다른 사람은 오지도 못하게 하고 영업에 이용하고 있더군요. 행정구역이 광주시라 당시에는 제가 손쓰기가 어려웠지만 개선해야 할 생활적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도지사 취임 후 가평 연인산 도립공원에 갔더니 명색이 도립공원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부터 계곡 불법시설물 정비 계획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초지자체, 지역유지, 소상공인들과 갈등만 유발할 거라며 말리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관행은 고쳐야 하고 그런 일을 하라고 도민께서 제게 권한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준비 끝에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본격적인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반발이 심했던 양주장흥 유원지 등 현장에서 직접 의견을 듣기도 했습니다. 지역 상인분들께서 불법인 줄 뻔히 알면서도 여름 한철만 장사가 되다 보니 수십 년간 악습을 되풀이했다며 장사가 될 방법을 찾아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단속을 넘어 전체적인 정비를 목표로 경기도 내외부 모든 자원을 동원했습니다. 전폭적인 예산 지원, 수많은 실무회의와 현장 점검, 지역 주민과의 간담회, 외부 자문 등 경기도 공무원들과 전방위적으로 대안을 찾고 하나하나 실행해 나갔습니다. 수백억 원을 투입해 화장실, 주차장, 산책로 정비 등 관광객과 지역 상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편의시설을 구축하고 체험 프로그램 마련, 관광, 마케팅 전문가 자문 등 지역 주민들이 자연을 지키면서도 관광객을 유치할 자생력을 키우는 것에 주력했습니다. 도지사 특별조정교부금도 상당 부분 교부하고 노력하는 기초지자체에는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주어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여름이면 스멀스멀 살아나는 불법 영업 조짐에도 시군 공무원, 하천계곡 지킴이 등을 총동원해 다시 전수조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퇴임 전까지 경기도 스물다섯 개 시군 이백삼십사 개 계곡, 하천에서 천칠백삼십일 개 업소의 불법 시설물만 이천사십이 개 적바, 리종만 이천팔 개를 철거하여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복구했습니다.
경기도 포천, 장흥, 가평, 양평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 아름다운 계곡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법 시설물 탓에 자연 그대로의 청정한 모습을 잃어가고 있지요. 이번에도 적당히 단속하다 말겠지라는 인식을 또다시 강고히 할 것인지, 그러한 인식 속에서도 갈등을 조정하고 결국 문제를 해결해낼 것인지는 공직자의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했던 행정의 경험을 살려 대한민국 어떤 계곡을 가든 눈살 찌푸리지 않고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